바랍니다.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꼭 비유로 말씀을 하셨어요. 비유란 어떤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서 굉장히 효과적인 도구예요, 도구. 근데 예수님은 꼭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몰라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스스로 질문해야 할 내용들, 그리고 우리가 답해야 할 내용들을 비유로 이해를 하면 굉장히 쉽게 그리고 오랫동안 마음에 간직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런 걸 거예요. 목사와 거지가 닮은 점이 많이 있다고 그래요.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어떤 면이 닮았을까? 목사님과 거지는 항상 무언가를 들고 다녀요. 그래서 거지는 깡통을 들고 다니고요. 목사님은 항상 성경책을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지 항상 들고 다녀. 이게 닮은 점이에요. 그뿐 아니라 이 목사님과 거지들은 항상 떼를 지어 다녀요. 저도 심방 다닐 때 꼭 떼로 다닙니다. 거지들도 혼자 안 다니고 항상 떼를 지어서 다니는 거예요. 제가 서울에서 목회를 할 때 구걸하는 분들이 교회를 방문해요. 그래서 왜 이렇게 한꺼번에 같이 오느냐고 물었더니 창피해서 그런다, 창피해서 그런다 그래요. 그래서 그럼 일주일 내내 오지 말고 목요일 날 1시에 오라고. 그랬더니 목요일 날 1시에 저희 교회 전부 와요. 그리고 줄을 쫙 섰는데 자기들끼리 다 그룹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A조는 보니까 이렇게 반포에서 저쪽 흑석동 쪽으로 한 바퀴를 돌고 <laughs> 이쪽은 이 압구정동 쪽으로 돌고 도는 팀들이 다 달라요. 항상 떼를 지어 다녀요. 그뿐 아니라 이 목사님들과 거지든 먹을 때는 항상 공짜예요. 돈을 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공짜로 먹을 뿐 아니라 싸가지고 가요. 싸가지고 가요. 저도 심방을 요즘 대심방하고 있는데 가는 데마다 얼마나 싸주는지 몰라요. 네, 거지도 꼭 얻어먹고는 <laughs> 깡통에다 담아가지고 가요. 그런 면에서 목사는 정말 얻어먹고 사는 존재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목사는 참 감사할 것이 너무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목사만 그런가요? 여러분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것을 얻어먹고 사는 것이 아니냐 하는 거예요. 이걸 분명히 알 때에 우리는 매 순간 감사할 수 있고요. 이걸 잊어버리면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는 거죠. 사실 이걸 기억하고 사는 것이 지혜인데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이걸 잊고 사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가나안 북쪽 연합군이 남쪽에 있는 부족들을 공격해서 식량을 빼앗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어요. 이때 소돔성에 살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함께 그의 가족들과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잘 살자고 삼촌과의 관계를 헌신짝처럼 버린 그런 기회주의적인 인간이에요. 삼촌 따라와서 자기가 이만큼 수지 맞았으면 삼촌이 좋은 땅 가져야 한다고 빈말이라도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자기 배만 채우려고 했던 물질주의적 인간이지요. 그리고는요, 자기가 잘 먹고 잘 살 때는 소식 한 번 전하지 않던 자기중심적인 인간이에요. 이런 조카가 북쪽 연합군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간 거예요. 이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연락도 한 번 없었고 자기 혼자 잘 살겠다고 좋은 땅을 차지하고 떠났고 그리고는 고맙다는 인사 한 번 하지 않는 그런 조카. 그 조카가 위험에 빠졌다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놈 그러는 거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 선한 끝은 있어도 악한 끝은 없어. 잘 됐네. 고소하네. 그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결국 사람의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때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에 겉으로 보아서는 절대로 우리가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 없어요. 그 사람의 변화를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어떤 상황이 되어 보면 내가 용납할 수 없는 상황들을 겪게 될 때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그가 하는 말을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볼 수 있고요. 신앙의 성숙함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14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잡혔다는 소식을 듣고는요, 그는 집에서 함께 했던 군사 318명을 데리고 단까지 쫓아가요. 여기 단이라고 하는 곳은 가까운 곳이 아니에요. 굉장히 먼 곳이에요. 그곳까지 쫓아가서 한판 전쟁을 벌여요. 과거에 했던 그의 행동을 보면 얄밉지요. 돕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를 위하여 목숨을 걸고 싸운다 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상황을 놓고 봐도 그래요. 사실 북쪽의 연합군은 전쟁을 위해서 훈련받은 정규군이고요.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운 사람들은 혹시 자기들의 양떼를 가져가려고 공격하면 방어하려고 지키는 사람들이니까요. 정규 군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전쟁은 잘못하면 자기와 가족들이 몰살당할 수 있는 상황이지요. 무기도 그래요. 무기도 그들에 비해서 형편없어요. 자, 전쟁할 만한 상황도 아니고 조카를 생각한다면 목숨 걸고 싸우고 싶지도 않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조카가 위기에 빠졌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달려가서 한판 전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의 목숨을 일단 건지고 보는 거예요. 이것이 아브라함이 보여준 신앙 인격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도 생명을 생명으로 볼 줄 아는 태도. 결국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이 성숙한다는 것은 상황이나 내 입장이 아니라 생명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기억하며 그 생명을 먼저 생각하고 구하는 것. 이것이 성숙한 신앙 인격인 것이죠. 여러분, 이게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알지 못해요. 누군가 힘겹고 어려움을 겪었을 때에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나 판단을 쫓아 말하고 행동하게 되면요, 그 사람이 힘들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절대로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놓치게 되는 거죠. 어떤 상황에서도 생명을 생명으로 볼 줄 아는 힘, 이것이 신앙의 성숙함인 거예요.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키워가야 하는, 마치 운동을 통하여 우리의 근육을 키워 몸이 건강한 것처럼 신앙의 근육을 키워 탄탄한 신앙을 세워갈 수 있는 것이죠.
제가 미국의 오마하라는 곳에서 목회를 할 때였어요. 그 오마하는 미국의 중북부이기 때문에 눈이 겨울에 굉장히 많이 와요. 한번 눈이 오면 엄청나게 눈이 많이 와요. 그래서 눈을 정말 빨리 치우는데 그래도 이제 눈을 치워도 얼면 길이 미끄러워요. 근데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차를 타고 교회까지 대략 한 20분 정도 운전해서 오시는데요. 나이가 좀 70 중반이셔요. 키도 작고 그러신데 꼭 새벽 기도로 오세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 겨울에는 새벽 기도 쉬시라고, 20분 이상을 운전해서 와야 되는데 눈이 오면 길이 미끄러우니까 집에서 기도하시고 오시지 말라고. 그런데도 굳이 오셔요. 그러더니 그해 겨울인데요. 이분이 눈도 좀 어두우셔요. 근데 어느 날 빠지지 않는 분인데 새벽 기도에 안 오셨어요. 걱정이 돼서 전화를 했더니 오다가 사고가 났어요. 고속도로에서 차가 돌았는데요. 가드레일을 부딪히고 이쪽 벽에 부딪혔고 잘못하면 큰 사고가 날 뻔했는데요. 다행히 차는 완전히 폐차했는데요. 그런데 사람은 다치지 않았어요. 자, 그 정도 사고가 났으면 이제 그 다음에는 안 오실 것 같은데요. 차를 폐차하고 또 새 차를 샀는데요. 또 새벽 기도로 오시는 거예요. 그해 이분은요, 차를 두 대나 폐차시켰어요. 렉서스 300이에요. 고급차입니다. 고급차 두 대를 그 겨울에 <laughs> 새벽 기도하다가 폐차를 시킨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남편 되는 장로님은요, 부인이 그러는데 한 말씀도 하질 않으셔요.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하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장로님에게 물었어요. 장로님, 속상하지 않느냐고. 고급차를 두 대나 망가뜨렸는데 속상하지 않느냐고. 그랬더니 장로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미 사고가 났는데 하면 뭐 하느냐고. 말하면 뭐 하느냐고. 그리고 그 다음 말이 정말 중요해요. 이게 인격이에요. 그 사람은 얼마나 놀랐겠느냐고 그래요. 그 사람은 얼마나 놀랐겠느냐고. 차가 망가진 것 아니고요. 하지 말라 그러는데 계속 하는 것 밉지요. 그런데 그게 먼저가 아니고요. 사고가 났을 때 그 사람이 얼마나 놀랐을까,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신앙 인격이지요. 어떤 상황에서도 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리스도인이 다르다면 이런 것이 다른 거 아닐까요?
사람들은 그때의 망가진 자동차 때문에 속상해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없어지는 돈 때문에 속상해 하잖아요. 내 말대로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속상하고 열받치잖아요. 근데 그것이 먼저가 아니고요. 사고가 났을 때 얼마나 놀랐을까? 그걸 생각할 수 있는 마음, 이게 신앙 인격인 것이죠. 이런 인격적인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 하는 거예요. 15절과 16절에 보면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그렇게 돼 있어요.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전쟁을 이겼어요. 상상할 수 없는 승리를 거두었어요. 아브라함의 기쁨이 얼마나 컸을까? 우리는 쉽게 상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전리품을 가득 안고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을 다 데리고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소돔 왕이 마중을 나왔어요. 그를 영접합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환대하고 그를 축복해요. 아마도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신나는 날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20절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살렘 왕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의 10분의 1을 줘요. 이것이 11조의 시조가 되는데요. 아브라함은 왜 그에게 11조를 주었을까? 우리 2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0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여러분, 그 전쟁 누가 했습니까? 누가 이긴 것입니까? 그 전쟁은 아브라함이 했고요. 당연히 내가 이긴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광도 누가 받아야 할까요? 당연히 아브라함이 받아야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당당하게 소돔 왕의 영접을 받았고요, 살렘 왕의 환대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내가 싸웠잖아요. 내가 이겼잖아요. 그리고 내가 모든 이 전쟁을 마무리했잖아요. 그런데 그가 말하기를 너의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래요. 싸움은 네가 했지만 누가 이기게 하셨느냐? 라고 묻는 거예요. 싸움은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승리를 담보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농부가 씨앗을 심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농부가 그것을 열매 맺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그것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해요. 심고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 그분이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전쟁은 보이는 내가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영광을 내가 차지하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 누가 전쟁터에 나가면서 내가 100번 싸워 100번 이긴다 보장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걸 확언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아브라함은 잠시 승리에 도취해 있었어요. 나름대로 전략을 세웠을 거예요. 나름대로 진영을 둘로 셋으로 나눴을 거예요. 전략을 가지고 그 전쟁에 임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전략을 가지고 싸운다고, 내가 전술을 가지고 싸운다고 그 전쟁 이길 수 있나요? 그 전쟁에 나갈 때 아브라함은 어땠나요? 무기로도 열세였고요. 숫자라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여러 면에서 이길 가능성이 낮았어요. 그런데 이겼어요. 싸움은 분명 내가 했지만 승리는 누가 얻은 걸까요? 내가 이기게 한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거죠. 너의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그분을 보는 거예요. 그분을 인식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분명 내가 싸웠고 내가 이겼어요. 그런데 살렘왕 멜기세덱은 이 전쟁은 네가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고 알게 해주었어요. 그러자 아브라함은요, 11조를 제사장에게 드려요. 그리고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는 믿음으로 고백하게 돼요. 그리고요, 이 전쟁으로 인하여 자기는 단 하나도 영광을 얻지 않겠다고 다짐해요. 전리품이 그렇게 많지만 실오라기 하나 자기는 가지지 않겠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내 개인의 사욕을 위해서 채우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의 지도자된 저와 여러분들, 장로님들, 교회를 섬기면서 우리가 쉽게 놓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자꾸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헌금 봉투에 들어있을 때 이것은 물질이에요. 이것은 예물이에요. 그런데 이 봉투에서 나오면 이것은 돈이 돼요. 교회에서 쓰는 모든 것들은 다 돈을 가지고 쓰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봉투에서 나와도 이 돈은 예물이에요. 누군가 하나님께 드린 돈이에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한 예물이에요. 그런데 이 봉투에서 나오고 우리가 이 봉투를 잃어버리면 교회에서 사용하는 예물을 돈으로 착각해요. 세상에서 쓰는 것처럼 돈으로 쓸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잊어버려서 안 될 것이 있다면 교회 안에서 사용되는 모든 것은 다 성도들의 땀과 정성과 희생이 담긴 예물이라는 사실이에요. 이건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죠. 그런데 과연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고백하면서 우리는 그것을 사용할 때 하나님과 상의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11조는 돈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나의 뒤에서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나로 하여금 그 전쟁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 오늘 나를 축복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며 그분을 기억하며 드리는 것이 11조죠. 교회 안에서 사용되는 모든 것들이 다 그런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도들의 마음이 담긴 예물을 돈으로 생각하며 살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인생에 자꾸 큰 승리를 주셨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 일을 이루셨는데 어느 순간 내가 했다고 여겨 내 마음대로 그 전리품을 가지고 그것으로 나의 영광을 삼고 살지는 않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기억하는 일이 참 중요해요. 어느 날 제가 섬기던 교회에 오진영이라고 하는 청년이 찾아왔어요. 그 청년은 조지아주에 있는 조지아텍, 조지아 공대에서 박사학위를 마친 친구예요. 항공우주에서 이 그 자동 조율 장치를 항공기가 날 때 자동으로 놔둬도 항로를 쫓아가잖아요. 자율 조종 장치를 연구해서 박사학위를 받았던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가 결혼을 해서 애도 있는데 이제 박사학위를 다 마쳤는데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취직이. 직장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기도하는데 어느 날 저를 찾아왔어요. 목사님, 한 달의 생활비가 최소한 2,000불이 드는데 내가 아무리 나가서 열심히 일해야 1,500불밖에 못 법니다. 그래요. 그러면서 1,500불을 버는데 이거 십일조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십일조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아, 잘 모르시나요? 2,000불이 필요한데 1,500불밖에 못 벌어요. 그러니까 500불이 모자라는 거죠. 누구한테 빌리기도 어려워요. 빌릴 곳도 없고요. 자, 십일조 하면 더 모자라요. 십일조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응? 예, 남의 일이라고 그렇게 쉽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네, 쉽지 않은 질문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진영 형제, 지금 당장은 십일조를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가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문제는 취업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아니냐. 그러면 지금까지 취업을 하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이력서를 보냈냐? 수십 군데 보내지 않았냐? 되었어, 안 되었어? 안 되었죠. 그러면 지금 당장 십일조를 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취직을 하는 문제가 더 중요한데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지금까지는 취직이 안 됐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겠어? 라고 물었더니 없다고 그래요. 그러면 지금 해야 할 일이 뭘까? 그것은 하나님께 잘 보이는 거 아닐까? 그렇다고 그래요.
그럼 지금이야말로 진영 형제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일 때지, 11조를 드려야 하느냐 드려야지 말아야 하느냐 그 고민을 할 때는 아닌 것 같다 라고 얘기했어요. 똑똑한 친구라 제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말 뜻을 알아먹었어요. 그리고는요, 11조를 하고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이 어떻게 채우시는지 보자 라고 부인에게 얘기했대요. 그런데요, 정말 놀랍게도 이 친구가 그 다음 주에 미시간에 면접을 하자고 그래서 면접을 갔다 왔어요. 그리고 또 다른 간증들이 있습니다만은 갔다 와서요, 정말 이번에 어떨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왜? 자기보다 경력이 훨씬 많은 친구가 왔는데 자기하고 비교해보면 자기가 봐도 그 사람을 뽑을 것 같아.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넉넉히 하실 수 있지 네 라고 대답을 하는데 자신이 없어요. 발표가 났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그 친구가 되었어요. 이 친구는 안 됐어요. 얼마나 실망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걸 주시지 않는다면 더 좋은 것을 주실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것을 주실 수도 있고 주시지 않는다면 더 좋은 것을 주실 거야. 그리고 제가 같이 기도했는데요, 그 다음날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그 회사에서. 혹시 우리 회사로 올 수 있겠느냐고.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선발했던, 합격했던 그 친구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올 수 없다고 그랬어요. 우리 진영 형제를 그곳으로 스카우트 했어요. 지금은 시애틀에서 프랑스계 자동차 회사에서 지금 굉장히 고위직으로 연봉도 많이 받고, 그 부인은 학교 선생으로 지금 얼마나 애들을 키우며 잘 살고 있는지 몰라요. 신앙생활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11조는 돈이 아니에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내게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거죠.
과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느냐, 볼 수 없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질이 결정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일했다, 내가 땀 흘렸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언제든지 우리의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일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성도란 하늘 도움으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성도에게 하늘 도움이 없다면 그 사람은 자기 능력 안에 갇혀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낭패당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이고요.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그분을 의식하며 살게 될 때 우리는 그분이 도우시는 손길을 매 순간 느끼게 되고요. 그리고 감사하며 살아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능력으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능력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도움입니까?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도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으로만 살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했고요. 하나님은 그런 그를 통하여 축복의 통로로 삼아 그와 그의 가정뿐 아니라 그를 아는 사람들 모두가 다 축복의 가문을 이루게 하신 것이죠. 나는 하늘 도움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 진실한 고백이 여러분 안에 있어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